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 첫 번째 시간에 그 사무엘하 첫 번째 장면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그 뒷배경, 그, 그 사무엘상에서 이루어지는 내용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보셔서 기억이 나시겠지만 다윗은 사실은 사울 왕의 칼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가냐면 블레셋으로 도망가 있었죠. 그 블레셋, 그, 그 아기스 왕 수하에 있으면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성에 머물고 있었고, 마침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데 다윗과 같이 가자고 해서 그의 무리들이 전쟁터에까지 갔다가 그 블레셋의 많은 장수들이 저자는 우리와 같이 전쟁에 나갈 수 없습니다 하는 바람에 그 아기스 왕이 다윗과 그의 무리들을 다시 돌려보내죠. 돌려보내는 이 그 사이에 자신들의 가족들과 머물고 있었던 그 시글락 성을 아말렉 족속이 와서 친 거예요. 그리고 그 자식들과 그 아내들과 모든 걸 다 빼앗아 가지고 갔죠. 다윗이 사실은 이것 때문에 굉장히 위급한 상황까지 갔었죠. 근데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다윗이 그 무리들과 함께 쫓아가서 그 아말렉 족속을 잡아서 다 죽이고 다시 아내와 아들들과 빼앗겼던 모든 물건들을 다시 되찾아와서 지금 시글락 성에서 거한 지 이틀이 지났을 때가 바로 이 사무엘하의 첫 장면입니다. 근데 이틀이 지났을 때 그 자기가 나가려고 했던 그 전쟁터에서 한 소년이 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소식을 전하는데 무슨 소식을 전하냐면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전해요. 우리 사무엘하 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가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지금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전사 소식을 전하면서 이 지금 이 소년이 사실은 우리가 사무엘상 끝부분에 보면 삼, 그 사울 왕이 그 피를 흘리다가 결국은 자기가 저 할례 받지 못한 그 블레셋군에 죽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자결해서 죽는 장면을 우리가 알아요. 근데 사무엘상 끝을 안 읽은 사람은 지금 이 사무엘하 앞부분에 보면 마치 이 소년이 하는 말이 진짜인 것처럼 아는데 지금 소년이 거짓말로 자기가 사울 왕을 죽였다고 다윗에게 지금 거짓말을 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 절을 보시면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지금 이 소년이 왜 이런 거짓말을 할까요? 사울 왕과 다윗이 서로 서로 원수인 걸로 아는 거예요. 왜요? 사울 왕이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닌 것을 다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 저 사울 왕을 원수로 생각하겠다. 그래서 내가 죽였다고 말하면 내게 큰 상을 주겠지 하는 착각을 한 거죠. 그리고 어, 자기가 죽였다고 아주 당당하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의 보상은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가까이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여러분, 지금 이 전장 중에 나와서 이 소식을 전하는 이 소년은요, 괜히 사실은 엄한 죽음을 당했죠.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 소년이 바로 아말렉 사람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삼 절을 보세요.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여러분, 지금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에 대해서 지금 계속 지금 사무엘서에 계속 등장하고 있죠. 여러분, 제일 첫 번째 등장했던 게 어딘지 아세요? 바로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이 아말렉 족속을 가서 진멸하라고 명령을 했죠. 근데 사울 왕이 어떻게 해요? 그 명령을 거역하고 명령을 따르지 않고 예, 다 진멸하지 않았죠. 그걸로 인해서 사울 왕은 하나님에게 완전히 버림을 받고 다시 다윗이 세워지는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은 지금 사울 왕에 쫓기다가 블레셋까지 갔다가 지금 시글락성에 머물고 있는데 전쟁터에 나갔다 오니까 또 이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치고 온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아말렉 사람이 또 그 전쟁에서 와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 죽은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다가 또 죽임을 당해요. 여러분, 지금 오늘은 제가 이 아말렉 족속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 아말렉 족속은 여기서 등장하는 그 족속이 아니에요. 원래 어디서 등장했냐면 바로 출애굽기에서 등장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막 끌고 가는 초창기에 바로 르비딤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는 족속이 바로 이 아말렉 족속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저 아말렉 족속을 내가 멸할 것이다 라고 그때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한 삼사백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사울 왕에게 여러 가지 사사시대를 거치고 다시 사무엘 이후에 뭐 또 일이 있어서 결국은 이 사울 왕이 세워진 이후에 하나님이 사울 왕에게 이 명령을 하는 거예요. 너는 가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해라. 왜요? 하나님이 벌써 몇백 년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 백성을 죽이려고 했던 이 아말렉 족속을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을 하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되죠? 사울 왕이 이 명령을 완전히 예, 한마디로 명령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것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께 완전히 내침을 당하고 이제 다윗이 이제 결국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오는 거죠. 여러분, 이 아말렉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요, 이쯤에서 끝나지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하려고 제가 지금 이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지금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아말렉 소년이 다윗에게 죽임을 당한 이후에 근 오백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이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어마어마하게 큰 위험 속에 빠뜨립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디 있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에스더서에 있어요. 여러분, 이 사울 왕이 죽을 때가 비씨 한 천십 년, 천 년 정도고요. 지금 이 에스더, 그 페르시아 바사 왕 아하수에로 왕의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됐잖아요. 요 시기가 비씨 한 사백팔십 년경이니까 거의 한 오백 년의 세월이 흘러서 이 아말렉 족속이 다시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에스더서의 내용을 여러분들 잘 기억해 보시면 이 에스더를 키웠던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모르드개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 모르드개가 그 출신을 보니까 바로 사울 왕의 바로 직계 자손이에요. 그 에스더 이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도산 수성에 한 유다, 유다인이 있으니 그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여러분, 지금 이 모르드개가 기스의 증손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 기스가 누구죠? 바로 사울 왕의 아버지잖아요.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여러분, 지금 이 에스더를 키웠던 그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이 사울 왕의 아주 직계 자손이에요. 근데 에스더가 왕으로 된 이후에 당시에 이 페르시아 왕, 바사 왕 아하수에로 왕이 가장 신임하는 자기 바로 밑에 부하 잭이 있었어요. 그 하만이라고 하는 자인데, 여러분, 이 하만이 얼마나 페르시아 이 바사 왕에게 신임을 얻었는지를 지금 에스더서에 나오고 있는데, 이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바로 누군지 보면 됩니다. 에스더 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여러분, 지금 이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 결국 이 하만이라는 인물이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유다인들 전체를 지금 다 그 진멸시키려고 했던, 계획했던 자인데, 이 하만이 누구냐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에요. 여러분, 아각이 누군지 아세요? 예, 눈치가 있으시면 금방 아시겠죠? 이 아각이 바로 사울 왕이 아말렉을 진멸하려고 할 때 그때 왕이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 보겠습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여러분, 이 아각이 누구예요? 아말렉 족속의 왕이었어요. 그 사울 왕이 다 진멸했을 때 이 아각을 죽였어야만 했는데 이 아각을 죽이지 않고 사로잡죠. 나중에 이 아각은 누구에서 죽냐면 사무엘이 이 아각을 죽입니다. 근데 이 당시에 다른 기록에 의하면 이 임신한 아각의 왕후죠. 당시 이 아말렉 족속의 그 왕후가 도망쳐요. 이 아각의 씨를 가지고 있는 채로. 결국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에스더에 나오는 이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은요, 바로 이 아각의 후손이에요. 다시 말해서 아말렉 족속의 왕손이었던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이 에스더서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야기에 나오는 이 모르드개와 하만의 이 이야기는 누구와 누구의 이야기예요? 바로 사울 왕의 자손과 이 아말렉 족속의 왕족 아각의 자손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기를, 자기네 족속을 진멸하려고 했던 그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이, 이 아말렉 족속의 왕족이었던 이 그 하만은 기회를 잡은 거예요. 이참에 이 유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다 진멸할 것이다. 왜요? 자기가 지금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그 성 앞에서 인사를 안 한 것이 하나의 계기가 됐지만 결국은 이 하만은 저 역사 내내 우리를 진멸하고 우리를 못살게 굴었던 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내가 반드시 다 진멸할 거야 라는 생각을 속에 항상 가지고 있었는지 몰라요. 이번 기회로 진멸을 하자. 그래서 자기가 신임을 얻고 있었기 때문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즉 황제에게 이 이야기를 해서 결국은 조서까지 받아냅니다. 그 장면을 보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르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곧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은 네게 두고 그 백성도 그리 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여러분, 지금 당시에 이 바사 페르시아 왕국은요 어마어마했어요. 이 성경에 의하면 백이십칠 도를 다스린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팔 도인데 백이십칠 도면 당시 기-, 지도를 보면 이 페르시아 왕국이 그 다스리던 그 지역이 어마어마했어요. 그 전 지역에 흩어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다 죽일 수 있는 이 조서를 황제로부터 얻은 거예요. 자기가 이 일에 자기 은 일만 달란트까지 내겠습니다. 자기 재산까지 내겠습니다 했는데 왕이 됐다. 네 은은 네가 거두고 내가 이 반지를 줄 테니 이 인장으로 조서를 만들고 찍어서 그 일을 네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까지 한 거예요. 여러분, 이 하만의 계획은 단순히 한 사람, 즉 하만이 모르드개에 대한 그런 기분 나쁜 것 때문에 시작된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대대로 이 내려왔던 민족과 민족과의 갈등이 여기서 터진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하만, 즉, 즉 그 아말렉 족속 왕손이었던 이 하만이 드디어 자기 민족의 이 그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거꾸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을 역공격해서 이 전 페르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죽일 수 있는 기회까지 얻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어떻게 해서 온 거냐? 바로 사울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결과가 여기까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어마어마한 모든 역사적인 일들을 다 감안하고 그 순간 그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근데 이 사울 왕의 사소한 욕심 때문에 그 명령을 거역하고 이 거역한 대가를 이 자손들이 철저하게 처절하게 이것을 겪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대로라면 유대인들이 다 몰살됐겠죠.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 에스더서의 이 내용은 너무나 잘 나와 있으니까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역전을 시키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거꾸로 자기네들을 몰살시키려는 자들을 다시 거꾸로 공격할 수 있는 조서가 내려지게 되고, 이 하만은 결국 큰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들었던 그 장대에 자기가 매달리게 되는 상황이 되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질문을 한 가지를 해야 돼요. 뭐냐? 사울 왕의 진짜 적은 누구냐 하는 거죠. 여러분, 사울 왕은요, 자신의 적을 누구로 알고 있었어요? 다윗으로 알고 있었어요. 왜요? 자기는 하나님께 내쳐지고 하나님이 다윗을 세워놓으니까 저 다윗이 점점 점점 두려워지고 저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지금 위험하게 하니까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만에 하나, 그런 일은 있지도 않겠지만 만에 하나 사울 왕이 다윗을 죽였다고 칩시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다 사울 왕을 다시 인정하고 왕으로 세웠을까요? 아니죠. 또 다른 다윗을 세웠겠죠. 이 일을 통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는 일은 없었어요. 이미 하나님께 여러 번의 일을 거쳐서 버림받은 거예요. 근데 끊임없이 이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몸부림을 쳤던 거죠. 그리고 다윗을 자신의 적으로 끊임없이 여기고 다윗만 잡으려고 자기 인생을 허비한 거죠. 결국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다윗은 절대로 자기 몸에 손을 안 댑니다. 누구한테 죽었어요? 블레셋에 죽었잖아요. 사울은 결국 자기의 왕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싸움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울의 진짜 적은 다윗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역사 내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큰 위험에 빠뜨렸던 이 아말렉 족속이 진짜 사울 왕의 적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죽알성을 시청하고 있는 우리 많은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꼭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적은 누구인가요? 진짜 적이 누구인가요? 여러분들 사울 왕처럼 엉뚱한 다윗을 자신의 적으로 알고 미친 듯이 다윗을 잡으려면서 잡으려고 하면서 자기 인생을 그 허비했던 그 사울 왕 같이 여러분들 인생의 적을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의 진짜 적은 바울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정말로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에게 진짜 적이 누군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힘을 쥐고 있는 그 악한 영, 바로 악의 영들. 여러분, 진짜 적을 여러분들 똑바로 보시고 그 적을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할 때 우리가 진멸해야 돼요. 어디서 진멸해요? 내 안에서. 무엇으로 진멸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가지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영적 싸움, 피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의 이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